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후반 남성입니다. 아내와는 친구의 소개팅으로 만났습니다. 아내는 저보다 두 살이 많은 연상이고요. 아내는 아이를 별로 안 좋아하고 저는 아이를 참 좋아해요. 그래서 결혼 초에 아내에게 아이들을 낳고 싶다고 했지요. 낳아만 주면은 내가 정말 책임지고 다 키운다 하고 아내도 좋다고 하여서 임신 시도를 했습니다. 참 몇 번이나 임태기를 해봐도 두 줄이 뜨지 않고 그렇게 일 년 뒤 아내와 함께 부인과를 갔어요. 부인과에서 일 년 정도 임신 시도를 했는데 아이가 안 생긴다고 하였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이것저것 다양한 검사들을 권하였고 검사 결과 원인 불명 난임이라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네요. 저는 아이를 무척이나 가지고 싶었던 입장이라 그런지 이러한 결과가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내는 처음에는 약간 충격을 받았는데 금방 괜찮아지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시험관 하는 것을 조심스레 권하였습니다. 아내는 단칼에 거절하였고요. 본인이 아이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도 아닌데 굳이 내 몸 고생하면서까지 시험관을 하고 싶지는 않다면서요. 저도 제가 아이를 좋아하지만 저희 일방적인 요구로 아내가 임신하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기에 시험관을 포기하고 아이에 대한 마음을 접었습니다. 아이보다 현재 내 옆에 있는 아내가 더 소중했으니까요. 둘이서 부부 생활하는 것도 참 좋았습니다. 상대적으로 여유있고 자유로웠으니요. 그렇게 시험관을 포기하고 둘이서 지내던 중 제가 지방으로 발령이 나게 되었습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가 준공기업에 가까운 회사인데 정부 지원을 위해 지방 쪽에 회사를 일부 이전하고 그렇게 이전된 곳에 제가 발령이 나게 된 것이죠. 결혼한 지 채 이 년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아내를 주말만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가 회사가 먼 곳에 있어서 주말마다 보게 되니 오히려 그 전보다 관계가 더 애틋해졌고요. 지방으로 발령나기 전보다 부부 관계를 더 많이 했으니 말이죠. 그렇게 아내와 주말 부부로 지내던 중 정말로 로또 일 등 된 것만큼 좋은 일이 생겼습니다. 아내가 아이를 가졌다는 소식을 알게 되었죠. 오히려 마음을 비우니 이런 좋은 결과가 생겼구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아내는 무사히 아이를 낳았습니다. 포동포동 귀여운 아들이었죠. 아이는 무럭무럭 커서 유치원에 입학을 했어요. 그런데 유치원에 입학을 하자 제 아들이 도대체 누구를 닮았냐는 말을 그렇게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성진아, 대체 우리 손자는 누굴 닮아서 쌍꺼풀이 이렇게 진하냐? 우리 집안에는 손자처럼 쌍꺼풀 진한 사람이 없는데 며느라가도 무쌍해. 혹시 사돈댁에 저런 쌍꺼풀이 있나? 며느라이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콧대가 그렇게 높은데 어떻게 우리 손자는 콧대가 신기하게 저렇게 낮지? 아직 아가라 그런가? 희한해 희한해. 이런 말을 듣다거나 유치원에 아내와 함께 아들을 데리러 갈 때면 유치원 선생님이 저와 제 아들을 번갈아 보면서 어머, 성수 아버님이세요? 저는 성수가 어머님을 하나도 안 닮았길래 아빠랑 똑같겠구나 싶었는데 어머, 아버님도 안 닮았네요. 그럼 할아버지 닮았나 보다. 이런 이야기 듣기 일수였고요. 아들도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 스트레스를 받아 했고요. 하루는 아들이 저한테 아빠, 나 다리 밑에서 주워온 애야? 엄마랑 아빠 안 닮았다고 자꾸 사람들이 나 놀려. 스트레스 받아. 라면서 칭얼대기 일쑤였고요. 다행히도 이러한 스트레스가 아들이 초등학교를 들어가고 나서부터 없어진 것 같았습니다. 아들이 초등학교를 들어감과 동시에 저도 지방에서 서울로 다시 회사를 옮겼고요. 주말 부부에서 벗어났지요. 제가 서울에서 다시 근무할 것 같다고 아내한테 말하면 아내는 방방 뛰면서 좋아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약간 당황하면서 그래? 그래 알겠어 하며 시큰둥하더라고요. 순간 뭐지? 왜 안 좋아하지? 너무 오랫동안 주말 부부라 해서 그런가? 라는 생각에 서운하였습니다. 그런데 서울에서 근무를 하니 새로운 환경에 새로운 팀원들과 일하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근무로 인한 스트레스로 저는 불면증에 위염까지 걸리게 되었지요. 아내는 그런 저의 모습을 보고 이것저것 자기 전에 약을 챙겨주었어요. 신기하게 아내가 준 약을 먹으니까 잠을 푹 잘 수 있게 되었지요. 뭐 아내가 감태 추출물이라는 알약과 마그네슘이랑 알 수 없는 각종 약 네다섯 알을 매일 먹었지요. 그러다 하루는 회사에서 근무하는 내내 잠이 너무 쏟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커피 한 모금만 먹어도 메스꺼운 제가 아메리카노 두 잔을 마셨지요. 그날도 평소와 같이 아내가 약을 챙겨주었고 잠에 들었어요. 낮에 커피를 많이 마셔서 그런지 잠을 푹 못 자고 계속 선잠을 자다가 새벽 세 시, 네 시쯤 아내가 옆에서 자꾸 움직이는 소리에 완전히 잠을 깨게 되었지요. 잠을 깨서도 그냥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아내가 잠옷을 벗고 다른 옷으로 갈아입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옷을 다 입은 아내가 누구한테 전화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전화를 걸며 눈을 감고 있는 제 얼굴 위로 아내가 손바닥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잠에 푹 잠들었는지 확인을 하더라고요. 눈을 감고 있어도 아내의 손 움직임이 다 느껴졌습니다. 제가 눈을 안 뜨고 계속 푹 자는 척을 했지요. 전화 연결이 되자 아내는 아주 아주 작은 목소리로 충격적인 말을 하였습니다. 자기야, 남편놈 잤다. 확실히 수면제 빨이 좋네. 자기 말한 대로 마그네슘이랑 감초 추출물이랑 이것저것 영양제 섞어서 주니까 의심 안 하고 잘 먹네. 우리 오늘 놀이터에서 할래? 아니면 우리 집 근처 상가 복도 어때? 거기 복도 씨씨티비 없어 보이던데. 여튼 자세한 장소는 나가서 이야기할게. 남편 깰까 무섭다. 끊어. 라고 하더라고요. 그 소리를 들은 저는 심장이 벌렁벌렁하고 온몸에 피가 거꾸로 쏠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렇게 전화를 끄는 아내는 저를 혼자 방에 두고 나갔지요. 아내가 나가고 현관문이 닫힌 소리가 들리자 저는 침대에서 나오고 전등을 킨 뒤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어요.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짓거리를 한 거지? 내가 서울로 발령 났다는 걸 듣고 별로 안 좋아했던 이유가 이건가? 에서부터 시작해서 설마 우리 아들이 내 아들이 아닌 건 아니겠지? 라는 생각까지 들었네요. 아내는 낮에 아들을 챙기느라 불륜할 시간이 없으니 밤에 저를 수면제 먹여 재우고 새벽에 나가서 불륜질을 했던 겁니다. 그렇게 온몸에 힘이 풀리고 눈물이 나오려고 하는데 억울함과 분노의 감정이 더 커서 목으로 울음을 삼키고 있던 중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이 연놈들을 잡으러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잠옷바람에 바람막이 하나 걸치고 나갔지요. 무작정 밖에 나가 아내와 그 상간놈을 찾아서 죽여야겠다는 생각으로 아파트 상가와 놀이터를 뒤졌습니다. 삼십 분을 뒤졌는데도 그 연놈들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어쩌면 찾는 것도 기적이었겠죠. 그렇게 삼십 분 내내 뛰어다니며 아내를 찾다가 포기하고 땀에 푹 젖은 채로 집으로 돌아가는 길로 향했지요. 저희 아파트가 십삼 차까지 있습니다. 제가 사는 아파트가 이 차이고요. 십삼 차까지 다 훑어보고 다시 집이 있는 이 차로 가는 길에 있는 곳에 이상한 신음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놀이터라고 하기도 애매한 통으로 되어 있는 미끄럼틀 하나와 철봉 몇 개가 있는 그곳에서 둔탁한 소리와 함께 그 소리가 났습니다. 당연히 그 놀이터도 처음에 제가 확인한 곳이었죠.
그런데 처음 볼 때는 아무도 없는 것 같길래 그냥 지나쳤지요. 설마 그 미끄럼틀 통 안에 사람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그 소리가 나는 미끄럼틀로 향했습니다. 가까이 갈수록 격해지는 그 소리가 자세히 들려오니 들은 생각은 아, 이건 백 퍼센트 아내의 소리다. 미끄럼틀 안에 지금 그 연놈들이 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미끄럼틀 통 안을 발로 세게 차니 상간놈이 뭐야? 라는 큰 소리와 함께 바지가 반쯤 내려와 있는 상태로 나오더라고요. 저보다 좋기 열 살은 어려 보이는 그 상간놈이란 새끼를 보자마자 발로 까버리고 미끄럼틀 안에 있는 아내를 손으로 끄집어냈죠. 깨악! 뭐야! 하는 아내의 비명소리에 저는 뭐긴 뭐야, 네 남편이지 라는 소리와 함께 아내의 멱살을 잡아서 제 얼굴을 보게 했지요. 아내는 저를 보자마자 더 큰 소리로 비명을 지르더라고요. 저는 말했지요. 미쳤니? 미쳐도 단단 미쳤구나. 이 더러운 년아. 지금 밖에서 뭐하냐? 짐승이냐? 네가 이런 성향인지는 꿈에도 몰랐네. 너 언제부터 이딴 짓 하고 다닌 거니? 저 새끼랑 대체 언제부터 이런 짓 하고 다닌 거냐고. 진짜 더럽다니네. 오만정이 다 떨어져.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냐? 라고 하니 아내는 울면서 아니야, 아니라고. 너가 오해하는 그런 거 아니라는 말만 되풀이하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씨알도 안 통하는 변명만 하더라고요. 아내에게 쌍욕을 퍼붓고 그 남자를 줘 패주려고 돌아봤는데 그놈은 곳에 도망간 지 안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아내와 깽판을 치고 그날로 아내를 집에서 내쫓았습니다. 그 후 친자 확인 검사를 했는데 아들이 제 아들이 아니더라고요. 그렇게 어렸을 때 아들 도대체 누구 닮았냐는 소리를 귀가 떨어지도록 들었는데 이제야 알겠네요. 아내가 저 몰래 바람난 놈 얼굴을 빼다 박았겠지요. 참, 결혼 초반 원인 불명 난임인 상황에 자연 임신했다고 좋아했는데 그게 다른 남자 씨일 줄이야. 도저히 아들 얼굴 보며 살 용기가 안 나서 아들도 엄마 따라가라고 하고 짐 바리바리 싸서 내보냈고요. 처가에도 이 사실을 모두 폭로했고 처가댁 완전히 뒤엎고 나왔습니다. 많이는 아니지만 제가 알고 있는 아내의 지인에게도 이 사실을 말했고요. 아내의 개망신이라도 당해라 는 마음으로요. 집에 있는 아내 관련한 모든 물건들을 버리려고 했는데 스티커 사서 폐기물 버리는 돈이 아깝더라고요. 그냥 처가댁에 아내와 아들 관련 물건들을 싹 다 보냈습니다.
택배비는 처가가 부담하라고 하고요. 그 후 소송을 시작했습니다. 친생 부인 소송, 그리고 위자료 소송, 이혼 소송, 친생자 관계 보존제 확인 소송에 상간남도 고소를 했습니다. 소송 과정 중에 알게 된 건데 그 상간남과 아내는 인터넷에서 야외에서 하는 걸 좋아하는 커뮤니티에서 만났다고 합니다. 그 상간남도 유부남이었고요. 참 세상에 더러운 사람 많네요. 결국 기나긴 시간 끝에 모든 소송에서 승소하였고 아들이었던 놈도 호적에서 없앴습니다. 양육비를 지급할 필요가 없게 된 것이었죠. 정말 제 인생에 이런 막장보다 더 막장 스토리가 생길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그냥 이제는 혼자 살렵니다. 여자고 아이고 뭐고 다 필요 없네요. 인생 참 힘드네요. 오늘은 양주나 냅다 마시고 잠들어야겠습니다. 글을 쓰다 보니 그때 감정이 올라와 힘이 드네요. 제 글 읽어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부디 저 같은 일 안 당하시길 이라는 사연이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레전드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사연도 더 재밌고 몰입도 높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